너무 잘 추시더만.
안녕하세요.
너무 이러고 끝에 끄트머리 끄트머리에 이러고 야, 얼마나 열심히 추는데.
화이팅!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구매하라고 했는데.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방송 주악에 맞추어 일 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광림 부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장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푸름이 짙어지는 유월 제삼백삼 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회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정례회에서는 조례안 등 일반 의안 심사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제삼 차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그리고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등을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이들 안건의 안건은 시민의 소중한 세금이 어떻게 쓰이고 또 어디에 필요에, 필요로 하는지를 결정하고 평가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시민들의 삶과 직결된, 직결된 사안인 만큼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는 전문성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철저히 심사에 임해 주시기 바라며, 집행부에서는 성실한 자료 제출과 충실한 설명으로 내실 있는 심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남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들의 삶을 최우선으로 두고 더 나은 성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보고를 들은 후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팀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팀장 이상진입니다. 먼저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집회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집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삼 조와 성남시의회 정례회 및 임시회 회기임용조례 제오 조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집회 공고를 하였으며 오늘 정례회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금일 의사일정을 보고드리기 전에 지난 삼월 십구일 이준배 의원 등 열네 분께서 발의하신 징계 요구서가 접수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정례에서 심의하실 안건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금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의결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설명회 건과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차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제안설명회 건을 청취 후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여부의 건과 성남시 재개발 재건축 신속 추진을 위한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을 의결하겠습니다. 다음은 부의안건으로 의원님들께서 발의하신 스물여섯 건의 안건과 성남시장이 제출한 조례안 및 일반 안건 등 스물다섯 건을 포함한 총 오십일 건을 해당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토록 회부하였습니다. 끝으로 제삼백삼 회 성남시의 제일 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은 순서에 따라 최종성 의원님과 김장권 의원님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팀장 수고했습니다. 의사일정을 상정하기 전에 성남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일 조의 이 규정에 따라 고병경 의원님 등 여섯 분께서 오 분 자유발언을 신청하셨습니다. 발언하신 의원님께서는 원활한 의사일정을 위해 오 분 이내에 발언을 마쳐주기 바라며 발언 시 사진자료나 동영상 방영 시간은 질문 시간에 포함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고병경 의원님 나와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